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덟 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운저고도는 백령도 등 서해 중부해상과 동해상, 남해상, 강원, 제주 경남을 중심으로 천오백에서 삼천 피트 내외의 낮은 하층운이 관측되고 있으며 시정은 충청권과 전라권, 경북을 중심으로 박무로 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습니다. 바람은 동해상과 남해상을 중심으로 십오에서 이십 노트 내외로 부는 곳이 있고 레이더 영상상 울릉도, 독도 등 동해상과 백령도, 강원 북부, 포항을 중심으로 강수 에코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오늘 하루 중 비 또는 눈이 예상되는 만큼 비 또는 눈이 오는 지역을 중심으로 시정 일에서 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겠습니다. 착빙은 삼천 피트 내외 고도에서 서해상과 동해상, 일부 전국 내륙에 예상되며 난류는 삼천 피트 내외 고도에서 서해상과 동해상, 일부 전국 내륙에 약함에서 보통 난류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하루 중 동해상, 오전부터 서해상을 중심으로 비 또는 눈이 시작되어 낮 십오 시경부터는 수도권 및 충청권, 강원, 경상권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강수 실황 정보는 레이더 영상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 하루 중 비 또는 눈이 오는 지역을 중심으로 운저고도 천오백에서 삼천 피트 내외의 낮은 하층운이 예상되며 일부 지역은 천오백 피트 미만으로 브이에프알 기준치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겠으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위험 기상은 강풍과 강수로 예상됩니다. 오늘 오전까지 동해상 및 남해상, 낮부터는 서해상, 밤부터는 전해상 및 제주를 중심으로 십오에서 이십오 노트 내외의 강풍이 예상되며 오늘과 내일 새벽 사이 총 예상 적설량은 강원을 중심으로는 이에서 칠 센티미터, 나머지 지역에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예상됩니다. 또한 예상 강수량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미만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이월 십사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